왔다. 오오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개그맨 이상구의 수렵생활 구가리티비 이상구입니다. 오늘은 예, 그 전 영상에서 보였죠? 사부를 아예 오프닝부터 그냥 같이 하려고요. 부담 갖게. 내가 못 잡아도 형 잡게. 뭐 낚시 좀 하실 줄 아시나 봐요.
아, 이제 배우기 시작했어요.
<laughs> 아, 이제 배우기 시작했죠?
예, 예.
예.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형한테. 형, 다음에 낚시 올 때 낚싯대 갖고 오지 말고 노트랑 펜 가지고 오라고. 제가 하는 거 보고 옆에서 배우라고.
너나 잘하세요.
낚시 못 하더라고. 못 잡아요. 좀 형 부담 가지라고 아예 오프닝부터 예, 같이 인사를 했습니다. 예. 그 전에 그 물때 보고 시간 보고 해서 뭐 이렇게 좀 다음에 좀 많이 잡겠지라고 하셨는데 아직 좀 이렇게 조과가
오늘 기회가 온 것 같은데 아까 들어왔을 때 수달이 있더라고.
예. 갑자기 또 밑밥을 수달로 까네.
<laughs> 수달이 있어. 아니, 그리고 들어와서 아까 한 마리 잡았어. 잡고 한 3번 입질을 받았는데 못 잡았어.
아, 한 마리 잡고.
근데 너 잡으라고 내가 나온 거야.
아, 입질 받은 자리에서 상구가 여기서 방송을 하면 고기 잡을 수 있겠다.
그지? 내가 더 할라. 아, 그지? 아, 그지?
고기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.
내가 한 마리 잡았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잡으라고 이제 나온 거지. 자리 양보하고.
오늘 저희 지금 이제 낚시 딱 지금부터 딱 1시간 반? 2시간? 요 정도 할 수 있는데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?
나? 너.
형.
한 마리 잡을래? <laughs>
<laughs> 아, 입질 3번 받고 고기 있는 건 확인했는데 나오는 건 한 마리?
아, 우선은 잡아보고.
우선은 잡아보고.
잡아보고. 한 마리.
알겠습니다. 구가리티비 요거 함께 해주시면 돼요.
아, 안 할거.
<laughs> 아, 빨리 해주라고. 하나, 둘, 셋. 구가리티비. 오늘은 뭐 그냥 소소하게, 뭐 욕심 많이 안 부리는 사람이니까 소소하게 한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1시간 반, 그러면 90분, 9마리 정도?
아, 10분당 한 마리씩.
그치 뭐. 어렵냐?
기대하겠습니다. 3자부터 싹 하셔야죠.
3자는 걸리면 그냥 바로 이렇게 털지.
아,
4자만 해서 9마리.
내 클래스에 맞지 않는다.
그치. 형도 허세 같은 거 안 부리는 거 알잖아. 그거 아니야! 고기 형광이 잡았던 자리랑 입질 받던 자리를 이제 사부가 알려줘가지고 거기서 이제 나는 치려고. 근데 이제 여기 배경이 좋잖아. 지금 이렇게 찍는 게. 사람들이 진짜 낚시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못 잡는 줄 아는데 빙고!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고기를 못 잡는 이유가 여기 고기가 있는 걸 알아. 하지만 그림이 안 이뻐. 그림 이쁜 데 가서 해야 되는 거야. 왜? 나는 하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은 보는 사람이잖아. 낚시를 보는 게 더 거기에 초점을 맞추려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. 왔다. 이 사이즈 좋다.
오, 눈치가 보다 이거? 아, 눈치인가 봐.
누치야? 아, 아닌데?
눈치야, 눈치.
아, 눈치네. 안 박네.
아니야, 내가 지금 스쿨 잡았어. 눈치 같아.
일부러 끊는 거야? 누치야?
눈치 같은데?
못 봤어.
아, 끊었어.
누치다.
누치야, 누치. 와, 로드가 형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 휘네. 320도가 휘네.
사고 한번 치시나요, 사장님?
사고? 이따 운전할 때 칠게요. <laughs>
고기 못 봤잖아.
봤어?
아니, 거짓말하지 마.
꼬리 봤어, 꼬리 봤어. 덤벙 할 때 봤어. 올해 5자 했잖아요, 형. 3탄에서.
이제 53.5.
53.5. 와, 근데 좀 고수치고는 3.5, 0.5 좀 없어 보인다. 낚시 잘한다고 사람들한테 54? 54라고?
이 새끼 뭐야?
53 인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올해 5자를 그래도 했거든요.
너 인성 문제 있어?
역시나 또 뭐 바로 했는데, 형은 저쪽으로 가서 여기 진짜 미끄러워.
와, 바위에 뱀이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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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디 어디 어디.
거짓말이야.
아, 깜짝이야. 빙고. 아니, 느낌이 좋은데 안 나올 수가 없지 않나? 이게 아, 이상하네. 오늘 뭔가 사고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. 형 회수하는데 입질 들어왔어. 회수하는데 입질 들어왔다고. 고기 있나 보다 진짜. 왔다.
맞아?
아씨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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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?
너 급했어.
아니, 되게 컸어.
그래. 그러니까.
형 근데 한 번 기다렸는데?
뭘 기다려.
한 번 기다렸다고 톡 건드리길래 어? 좀 기다렸어.
그냥 쳐야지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쳤으면 안 됐어. 진짜로. 아니, 입질을 받았다고. 기다리고 있었다고. 그래서 아웃이가 됐구나 싶어가지고.
아니, 입질 한번 하면 그냥 안 해. 딱 그때 챘어야 되는 거요.
아! 아! 회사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, 야! 쏘가리 뭐, 어? 안 먹어봤다고? 다 받아줄게? 한 번도 못 가져갔어. 오늘은 그냥 뭐 없어. 전투 낚시 그냥 계속 던지고 잡고 지금 포인트만 이동 계속 하니까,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1타 1피를 보여드릴 건데 놀라지 마세요. 또 허세 같은 거 안 보는 거 아니잖아. 또 뭐 미리 잡아놓은 거다 걸어놓은 그런 뭐 하지 마시고. 오늘은 내가 무조건 잡는다. 내가 진짜로. 내가 형이 만약에 오늘 못 잡잖아? 구가리라는 이름을 또 버린다 내가 진짜로. 아, 그리고 저기 JS 쪽이 잘 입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뻐 이뻐 이뻐. 하, 무조건 잡는다 오늘. 오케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야, 잡는다 이번에. 이번에 던지는 게 여러분 5자예요. 에? 잘 봐. 봐봐. 이렇게 잡을 거라고.
아, 진짜 이번엔 장난 안 치고 보여드릴게요. 아니. 와! 와! 아, 조용히, 조용히. 얜 또 먹을 거야. 얜 또 먹을 거야. 그냥 표정 보면 알잖아. 이거 존나 진지해. 진짜 이게 장난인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내가 왜 그랬냐면 여기 앞에서 피라미들이 뭔가에 쫓기듯이 파닥 튀어 올라오면서 동시에 여러 마리가 막 도망다니는 걸 봤어. 그럼 저기서 누군가 먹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. 그 먹이 활동은 뭐 내가 하겠어, 네가 하겠어. 육식고기가 먹이 활동을 하니까 피라미들이 여러 마리가 다 하면 도망갔단 말이야. 그럼 저기 봤지 방금? 못 봤어? 집에 가자. 렌즈 닦아서 카메라 나를 이쁘게 나와야지. <laughs> 낚시, 쏘가리 낚시 처음 할 때 뭐라고 배웠어? 항상, 예? 비 오고 나서 샘물 나오는 곳. 샘물이 나오잖아 지금. 샘물이 흘러. 여기서 지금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어. 비가 왔어. 그럼 어디다? 여기다. 여기 아니냐고. 던져. 웜을. 손 흘려. 아, 밑걸렸는데. 천천히 이렇게 딱 들어주는 거야.
저 이제 가볼게요.
<laughs>
네, 체면이 있어서.
아이, 또 창피해지지 말고. 어?
와, 뒤에 절경입니다.
어디? 저기? 절경이면 뭐하냐? 고기는 못 잡는데. 잡았어! 한 마리 잡았네. 열쇠고리.
멀어서 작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열쇠고리야. 야, 이거는 못 잡으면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. 나는 새벽에 혼자 오든가 어떻게든 내가 이 영상 쓴다 오늘. 모르겠어. 오오오오, 이렇게 하고 싶다.
진짜 잘했네, 씨.